우리 모두는 키덜트. 안녕하십니까, 플레이긱스의 긱스입니다. 이런저런 big news들이 팡팡 터지고 있어요. 어, 따끈따끈하게 발매한 제이엔티 삼분의 일 사이즈 할리퀸 발매가 또 확 이슈였으면 또 바로 그 다음날 그 흰수염이 네이버 라이브 커머스 쇼에서 완판을 기록하면서 한 번 또 큰 폭풍이 지나갔고, 또 이 핫토이 영원한 그 십이 인치계 강자죠. 어마어마한 제품들을 지금 아주 광폭 행보 그냥 팡팡팡, 예, 이 미친 제조사들의 작품들을 한번 예, 만나보시겠습니다. 약한 것부터 그냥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것도 약하다고 할 수도 없어. 일 대 육 사이즈 로보캅 쓰리 서머 쇼케이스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했던 프로포션이 정말 이뻐요. 야, 이렇게 뭔가 윙, wingsuit를 타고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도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 로보캅 하면 이런, 이런 포즈죠. 구성이 꽤 괜찮습니다. 아, 여기 써있네요. 다이캐스트라고. 좋습니다. 묵직하겠네요 아주. 그 로, 로보캅 특유의 약간 스댕인데 약간 파란 블루기가 살짝 비치는 그런 식으로 도색이 되어 있고, 뭐 장갑 디테일 좋습니다. 음, 스페셜 버전에는 뭐 에디션 보너스로 battle damage chest armor가 동봉이 되어 있는 걸로 보이고, 이 파츠는 하나, 둘, 셋, 넷, 음, 스탠드, wing pack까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스베이더 디럭스 버전으로 딱 이 깨진 헬멧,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약간 좀 되게 늙은 얼굴이 아니고 그 부상당하고 이제 회복하고 나서 어느 정도 직후의 모습을 좀 표현한 것 같은 젊은 아나킨의 헤드를 이렇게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염려가 되는 게, 이게 지금 제가 여기저기서 듣기로는 가죽이 아니고 레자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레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좀 시간이 지나면, 물론 좀 많은 시간이 지나야 되지만 바스라집니다. 그래서 지금 그 부분들을 팬들께서 좀 염려를 하시는 것 같고, 이거 엘이디로 딱 이렇게 발광이 들어오는 lightsaber. 아, 표정 보세요. 데미지, 이 눈빛 녹아내린 듯한 예, 데미지 표현 훌륭하게 되어 있고, 아나킨 스카이워커 얼굴이 딱 여기 있어요. 있습니다. 확실히 그 분노에 가득 찬 그 표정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왔죠, 드디어 스파이더맨. 우리 이게 토비 맥과이어 형님의 되게 좀 노회한 얼굴. 또 스페셜 에디션 보너스는 옥토퍼스 이렇게, 이렇게 좀 집게가 들어 있습니다. 뭐 스파이더맨의 수트 가동 범위는 뭐 가지신 분들은 다 알 테니까 네, 그렇게 뭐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선 솔직히 이 헤드 하나 보고 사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스파이더맨은. 이거는 그냥 일반 버전 같아요. 그냥 일반 베이스에 이런 뭐 똑같은 구성을 가지고 있고, 얼굴 똑같이 돼 있고, 홍진철 이사님이 공개한, 어, 헤드인 것 같아요. 헤드 조형. 약간 피곤에 쩔은 그 스파이더맨의 피터 파커의 모습이, 예, 그대로 담겨져 있고 훌륭한 조형과 도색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너프 없이 이대로 양산돼서 잘 나오기를 바랍니다. 사실상 이거 하나로 그냥 다 앞에 거 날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언맨 마크쓰리 이 점 영 버전 다이캐스트, 마블 인피니티 사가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메인 히어로 중에 메인 히어로 아이언맨. 그 중에서도 그 나노수트가 나오기 전에 진짜 정말 사람이 만들어서 이렇게 탈 수 있을 것 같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계미가 좀 덕지덕지 붙어 있었던 수트들이 그리울 때가 있잖아요. 그 우리가 좋아했던 아이언맨의 진짜 같은 수트를, 그 중에서도 정말 인기가 많았던 마크 쓰리를 발표를 했습니다. 일 대 육 사이즈로. 예, 스페셜 에디션 보너스는 배틀 데미지 헬멧이 들어가 있고 새로운 헤어스타일. 전 이게 헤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건 헤드 괜찮아요. 그리고 막 해치 오픈되는 기믹들, 엘이디 기믹. 근데 이게 엘이디가 상시 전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아직 정확하게 모르겠거든요. 아시는 분이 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고, 상시 전원까지 되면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하, 마크 쓰리를 육 대 일 사이즈로 이 헤어스타일의 디테일 보고 식모인 줄 알았어요. 식모, 어, 식모인가? 자세히 보니까 식모는 아니더라고요. 그만큼 좀 디테일합니다. 앞에 이마에 이렇게 막 머리카락 헝클어진 이런 표현도 대박이고, 이 조형으로 이 피부의 질감, 예, 정말 잘 살렸고, 도색으로 막 땜질 하려고 했던 경향이 있는데 예전에 그 진짜 전성기 때 그런 디테일한 모공까지 볼 수 있습니다. 어, 물론 프로토타입이라 양산됐을 때는 어떻게 나올지 아직 성급하게 판단하기는 이르지만 이대로만 나오면 역대급 아이언맨 헤드가 아닐까. 와, 쿼터 마크쓰리 겐트리를 예약을 해놨단 말이야. 근데 육분의 일 마크쓰리가 또 나온다? 이 헤드를 보면 또 안 살 수가 없거든요. 아, 근데 고민을 진짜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프로포션은 정말 예술입니다. 이렇게 굽혀지는 허리, 이쪽에 해치 오픈되면서 엘이디 기믹 발광되는 것들, 기존의 아이언맨하고 프로포션의 변화를 보여주는 비교 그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진을 보시면 제가 딱 받았던 느낌이 뭐냐면, 기존의 육분의 일 아이언맨을 봤을 때 느낌이 이 헤드하고 이 바디의 비율이, 아, 저기가 저 사람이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왜 너무 몸이 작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얘는 비로소 약간 여기 이 승모근의 위치도 그렇고 딱 진짜 이 안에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어요. 저는 진짜 미쳤습니다. 이 풀 해치 오픈되는 거 보세요. 베이스 아이언맨 것 같죠? 와, 이거를, 이거를 사야 되는데 정말 프로포션이 훌륭해가지고 마치 그냥 이 상태로 나온 스태츄 제품을 보는 것 같은, 약간 사이드쇼 막 그런 스태츄 제품을 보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목 이음새는 그냥 분리형으로 만든 헤드 같아 보이고요. 핫토이에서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의 헤드를 만들 때 얄쌍하고 되게 샤프하게 만들었는데, 요거는 그래도 여기 볼에 좀 살도 있는 것 같고 현실적인, 예, 그런 비율로 미화가 조금은 덜 된, 예, 그런 비율로 좀 헤드를 적용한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예. 사실상 이번 페이즈 투 발표에 그냥 찐 주인공, 예, 끝판 대장. 기타는 뭐죠? 어. 예, 마이티 또, 예, 스페셜 에디션 이런 헬멧에서 뭐 나온답니다. 자, 국내 샵 기준으로 가격을 한번. 자, 먼저 십이 인치가 거의 육십만 원에 육박하는 뭐 겐트리 합본도 아니고, 하, 근데 진짜 이거는 이거 하, 저같이 근데 막 정말 좋은 거 하나, 하나, 하나만 사는 사람한테는 그래도 뭐 너무 좋은 것들이지만 이 중에 골라 골라서 산다고 할 수 있지만, 어, 이렇게 시리즈를 모으시는 분들, 마블 시리즈 모으시는 분들은 진짜 제가 다 지갑 걱정을 하게 됩니다. 이거 다 모으시려면 가격이 정말, 어, 점점 올라가요, 이게. 그러니까 이 취미가 가격을 올라가는 속도가 물가 상승률에 비례해서 뭐 올라가는 거는 그렇다 치는데 이게 속도가 정말 무섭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어느덧 이제 십이 인치가 이제는 어, 당연하듯이 삼십만 원 중후반대에 형성이 되고, 뭐가 조금 추가되면 사십만 원 중반 초반이 형성이 되고, 좀 인기가 많은 것들은 막 오십만 원 중반대, 육십만 원까지 그렇게 형성이 되니까, 또 다음 단계 몇 년 후에 가면은 언젠가는 뭐 십이 인치가 백만 원 가까운 가격에 자리 잡는 날이 오지도 않을까 싶기도 한데, 지갑이 정말 걱정이 됩니다. 이 취미를 언제까지 이렇게, 예, 즐길 수 있을지. 일 대 삼 스케일 사고, 그러니까 그것도 다 사니까 문제인 거야. 돈이 진짜 나만 날릴 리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품을 구매하실 때 자금 상황과 계획에 맞게, 예, 꼭 좋아하는 것들, 예, 그렇게 좋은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같이 한번 간단하게 피규어 발매 소식, 신작 발매 소식 알아보았고요. 음, 정말 좋은 제품이 많이 쏟아져 나오는 거는 너무 기쁜 일인데, 그만큼 제 지갑이 쪼그라들 거 생각하면 슬픈 일이고, 가뜩이나 지금 우리 모두들 그렇듯이 예약해 놓은 것들이 또 있잖아요. 그게 시간이 되면 또 예약금을 장-, 잔금을 내야 되고, 또 이거 예약을 하고 또 오고, 하, 미치겠다. 모두들 이 폭풍 발매 현장에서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꼭 성애하시고요. 원하는 제품 꼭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댓글로 뭐 이거저거 같이 소통하는, 예, 그런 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킥바.